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래간만에 그 외국인하고 기관이 천억 이상씩 매수 들어오면서 장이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삼천이십구 코스닥 뭐 천 포인트 넘어왔네요. 네, 일단 넘어왔고, 어, 조금 더, 네, 좀 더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뭐, 어, 미국 지수 아무 이상 없이 좀 가가지고, 네, 좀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. 코스피 한 앞으로 팔 퍼센트 빠진 상태고, 코스닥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인데, 막 전고점 한번 찍었으면 제일 좋겠지만, 제가 뭐 좀 금방지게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전고점 찍기는 좀 어렵지 않나 말씀을 드렸는데, 막 전고점을 찍어야 뭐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, 그죠? 어찌되었든 간에, 예, 저는 뭐, 어, 뭐 장기 투자는 이, 이 상태에서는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, 네. 어제 제가 컴투스하고 케이지이티에스 말씀을 드렸죠. 드렸는데 컴투스는 좀 가는 것 같습니다. 가는 것 같은데, 어, 탄력을 좀 받은 것 같고, 오늘 뭐 아랫꼬리 윗꼬리 좀 달았지만, 네. 근데 케이지이티에스는 약간 또 다시 주춤하네요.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다고 말씀드렸는데, 어, 케이지이티에스 오늘 약간 빠졌습니다. 그죠? 그렇지만 뭐 워낙 실적이 좋은 회사니까 안 가겠습니까? 일단 기다리고, 컴투스는 뭐 수익기관 들어왔으니까 이제부터는 보다가, 네, 적당한 시기에 또 매도를 하고 나올 생각입니다. 오늘 이제 특징주는 카카오하고 네이버인데요. 네, 저, 어, 정부에서 얼마 전에 뭐, 뭐, 그 인터넷 때리기 시작을 했죠. 그것 때문에 다행히, 예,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아줬습니다. 받아줬고, 카카오는 좀 많이 받았고, 네이버는 가-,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았는데, 네, 계속 이 주식이 왜 조정을 받나 해서 따라 들어갔는데, 예, 카카오는 한 일 퍼센트 정도, 네이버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들어왔습니다만, 음, 네이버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요? 차트 보면, 주봉으로 보면 지금 한 십이 점 삼칠 퍼센트네 전고점 뚫-, 뚫는다는 게, 네, 십이 점 삼칠 퍼센트. 예, 주봉 보면 지금 삼 주째 올라갑니다. 그죠? 예, 삼 주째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일 주, 이 주, 삼 주 올라가고 있는데, 어, 고점 대비 지금 전고점 대비 십이 점 삼칠 퍼센트 정도 돼 있는데, 이 주식은 뭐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조금 수익 났는데, 한 칠, 팔 퍼센트 정도 되면, 예, 저는 뭐 매도 예정입니다. 예정이고, 어, 좋지만, 예, 장세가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시 매수, 순매수 들어오면서 좀 좋아지면 가는 거고, 안 그러면 적당한 시기에 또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. 어, 카카오, 카카오는 좀 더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요. 주봉으로 보면, 예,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, 그죠? 삼 주 연속 오르고 있습니다. 그죠? 삼 주째 오르고 있는데, 이거는 고점 대비 지금 이십육 점 삼 퍼센트나 더 가야 고점입니다. 고점인데, 어, 예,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더 가야 되네요. 그러면 한 십사만 원 정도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, 예, 매도할 생각입니다. 네. 저는, 저, 저는 그렇게 하는데, 그 카카오하고 그 네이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뭐, 아니 뭐 이런 좋은 주식을 왜 그렇게 빨리 매도하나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시겠지만, 그거는 이제 제 방식이니까, 네, 절대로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네. 어, 그리고 뭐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. 카카오 네이버는 워낙 좋은 주식이고, 만약에 장이 다시 한번, 아, 장이 지금 이 상태로 지금 안정이 된다면 다시 원 상태로 돌아가겠죠. 워낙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.
참 이 주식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. 쉽지가 않았는데 다행히, 다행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그렇고요. 네, 좀 조정을 받아주는 바람에, 바람에, 네, 들어갔고 계속 따라 들어갔는데 이제서야 뭐 수익 구간 들어왔으니까요. 그죠? 그런데 뭐 좋은 주식이니까 오늘 또 많이 올랐네요. 카카오 사 점 구사 퍼센트, 네이버가 예, 이 점 칠칠 퍼센트 오르면서, 어, 쭉 뭐 아래꼬리만 달았습니다. 위로 치고 가고 있는 형상이니까, 네, 거래량도 어, 뭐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사백만 주네요. 백팔십만 주에서 사백만 주 외국인 기관 다, 다 들어왔고, 예, 네이버는 외국인 팔고 기관 들어왔는데 오십오만 칠천 주, 네이버는 뭐 그렇게 크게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점 칠칠 퍼센트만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네. 에, 뭐 또 한 종목 말씀드리면 엠투엔인데요. 이 엠투엔 참, 아, 참 오랫동안 속을 썩이고 있습니다. 저한테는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십일월 달에, 어, 이제 그 신라젠, 네, 재상장이 뭐 제 생각에는 뭐 거의 안 되겠나 싶은데요. 재상, 재상, 재상장이 되면 이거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받을 주식이다. 예. 그런데 참 지금까지 제가 계속 좀 따라 들어왔, 따라 들어왔는데, 음, 요 정도 금액 이상은 좀 더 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추가로 매수는 안 했습니다. 오늘도 추가 매수 안 했고요. 네, 그냥 이상, 요거는 뭐 한번 뛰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상한가 간다고 생각하고 신라젠 이슈가 나오면, 그러니까 그때 뭐 지금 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나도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추가로 매수는 안 하고 그냥 기다릴 생각입니다. 엠투엔 차트. 예, 주봉으로 보면 이제 이 주 오르고 있습니다. 그죠? 이 주 오르는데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니고 조금 오르고 있습니다. 근데 고점 대비가 많이 내렸죠. 네. 요 주식 신라젠 때문에, 이슈 때문에 쭉 그냥 치고 올라갔다가 삼 주째 빡 치고 올라갔다가, 그죠? 또, 또 한번 쉬었다가 또 삼 주째 올라갔는데, 그다음부터 이제 완전 내리막길 깔았습니다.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육십삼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아직까지. 네. 근데 뭐 상한가 한두 번만 가도 뭐 그, 이거는 뭐 육십 퍼센트 바로 올라가 버리니까, 요 주식은 제가, 네, 어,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. 좋은 회사는 아닌데, 음, 주가가 올라가는 건 항상 실적 아니면 이슈인데, 그죠? 이슈가 있으니까 제가 들어갔고 했는데, 어, 물론 지금 현재도 적자고, 그죠? 적자고 하는데, 막 믿고, 네, 이 정도 금액은 믿고, 이, 이 회사가 다시 망하리라는 생각은 안 하니까, 망한 회사를 인수해서 회사가 또 망하겠습니까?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, 또 자금력도, 어, 이제 충분히 이제 끌어들였고 해서, 네, 엠투엔은 제가, 예, 어, 믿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말씀드리고, 네, 어, 내일은 또 제가 또, 또 오토바이 촬영이 있는데 늦게 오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네, 할 수 있으면 하고요. 네, 편안하게 그냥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, 언제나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, 어, 저를, 어, 절대 뭐 따라 한다든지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, 어, 참고만 해주시고요. 투자는 본인의 책임하에 하시는데, 네, 그냥 이게 이 시점에는 좀 괜찮지 않았나 하는 종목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당겨.